영등포구가 2013년 3, 4분기 직원 정례조례를 실시했습니다. 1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실시된 이날 정례조례에는 구청 직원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교육, 복지, 사람 중심 새 영등포 구현을 위한 공직자로서의 각오를 다짐하는 장이 마련돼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 자리에 참석한 조길형 구청장은 직원들의 노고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 더욱 행복한 영등포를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해 나가자 당부했습니다.
사랑하는 1,300여 명 영등포 가족 여러분, 이제 우리는 지난 구정 성과를 토대로 41만 국민의 희망을 가슴에 새기며 내일이 더 행복한 영등포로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해 하겠습니다.
조길형 구청장은 이와 함께 구정 목표인 교육, 복지, 사람 중심의 새 영등포를 구현하기 위해 앞으로 직원들 간에 서로 화합 소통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
소통과 화합은 조직의 원동력입니다. 직원 간의 소통과 화합을 위한 부단한 노력을 계속해야 할 것입니다.
한편 이날 정례조례에서는 지난 3년간의 구정 성과를 직원들과 함께 공유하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.